안녕하세요. 줌바 강사 문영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신나게 준비되셨죠? 자, 빨리 얼른 일어나셔서 저랑 함께 줌바러 가시죠. 고고! 자, 어르신들, 자, 오늘은 이 강 저랑 함께 할 건데요. 팝 음악에 맞춰서 약간 디스코풍으로 신나게 춤출 거예요. 자, 즐기실 준비 되셨죠? 자, 그러면 저랑 스텝 설명 바로 들어갈게요. 자, 이번엔 처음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스텝이에요. 제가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어느 발이 앞에, 오른발이 앞에, 왼발은 옆에. 아, 이거는 그러면 찍고 옆에, 찍고 옆에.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오른발부터 찍고 옆에, 찍고 옆에. 자, 제자리에서 하면 이거예요. 제자리에서 하면 오른발 찍고 옆에, 찍고 옆에, 찍고 옆에, 찍고 옆에. 이건데요. 음, 제가 앞으로 오라고 할 거예요. 자, 이거는 이렇게 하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앞으로 오세요. 찍고 옆에, 찍고 앞으로 찍으면 되겠죠? 찍고 옆에, 찍고 옆에. 한 번 더. 마지막. 좋아요. 여기에서 제가 이렇게 할 거예요. 음, 어, 어깨를 어떻게 하라는 거지? 어깨를 그냥 들썩들썩 해주시면 돼요. 네, 좋아요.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가라고 할 거예요. 갈 때도 마찬가지로 오른발이 뒤에 찍고 옆에, 찍고 옆에. 한 번 더. 마지막. 어깨 들썩들썩, 들썩들썩. 자, 여기까지 어려운 건 없어요. 뭐 어깨 들썩들썩 하거나 어려운 건 없는데 아마 처음 해본 스텝이 살짝 어려울 수 있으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찍고 옆에, 찍고 옆에, 찍고 옆에. 마지막. 들썩들썩, 들썩 뒤로, 찍고 옆에, 찍고 옆에, 옆에. 마지막. 어깨 들썩들썩, 들썩들썩. 좋아요. 이렇게 들썩들썩 하다 보면 이게 저절로 이렇게 몸이 같이 움직이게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 두 번째 스텝이 들어가는데요. 갔다가 들썩들썩 하면서 갈까 말까 가자, 갈까 말까 가자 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들썩들썩 하면서 이 번 스텝으로 바로 연결하는 거예요. 시작! 들썩들썩, 들썩들썩 헤이 헤이 갈까 말까 가자. 갈까 말까 가자. 어, 어렵지 않죠? 혹시 이 스텝이 조금 빠르거나 하시는 어르신들은 그냥 제자리에서 그냥 들썩들썩 하셔도 됩니다. 아셨죠? 제 수업은 꼭 저랑 똑같이 안 와도 된다고 하는 그거 어, 스트레스 안 줘요. 어, 만약에 들썩들썩 하는데 나는 그냥 아, 다리가 들썩들썩 할래. 괜찮아요. 아셨죠? 자, 상황에 맞게 하시면 되니까 자, 들썩들썩 다시 한번 시작. 들썩들썩 들썩들썩 손 하나 둘 가고 하나 둘 가서 제자리 손 올리고 내리고 한 번 더 갈까 말까 가자. 갈까 말까 가자. 손 내리고 후. 자, 여기까지. 어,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몸이 리듬을 타면 이 번까지는 그냥 저절로 가는 거예요. 자, 그럼 일 번, 이 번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시작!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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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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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셋, 넷, 다섯, 여섯, 손, 갈까 말까 가자, 갈까 말까 가자. 제자리에서 손 내리고 한 번 더 갈까 말까 가자, 갈까 말까 가자. 손, 손 내리고 여기까지. 일 번, 이 번이 그냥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오죠. 자, 그 다음에 어, 약간 디스코풍으로 춤출 거예요. 자, 갈까 말까 갔다 와서 손 올렸잖아요. 내리고 나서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둘. 자, 손부터 할게요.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손 위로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여기서 눈치채시는 어르신들은 아, 내 바, 발이 안 돼 하시는 어르신들은 손만 해도 된다는 거. 그쵸? 근데 나는 아, 나 저거 갖고 부족해 하시는 어르신들 계시면 스텝까지 같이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발을 자연스럽게 올려주세요. 그냥 둘, 하나, 하나, 높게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자, 여기까지. 혹시 어려운 거 있어요? 음, 어려운 거 없어요. 자, 발이 안 되면 손만, 가능하신 분들은 손과 발을 같이. 자, 이게 뭐였죠? 스텝 터치, 터치하고 찍고 옆에. 그 다음에 갈까 말까. 그 다음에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좋아요. 그 다음에 음악에서 랄랄라랄랄랄랄라라고 나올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한테도 들릴 거예요. 그러면 우리 랄랄라 할 때 어떻게 하세요? 신나잖아요. 랄랄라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어, 팔, 팔, 팔살도 빠지고, 어, 옆구리 살도 빠지라고 그냥 신나게 흔들어 주세요. 음, 여기까지가 사 번 스텝이에요. 오, 이거 여기까지만 하면 반복이 이게 거의 다 반복이기 때문에 우리 어르신들이 제가 이렇게 하면 아, 랄랄라구나. 이렇게 하면 하나, 하나, 둘이구나. 찍고 옆이구나. 갈까 말까구나 라고 벌써 다 아셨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중간에 간주가 나와. 간주가 기타 치는 소리가 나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 하는데 이번에는 기타를 치고 치고 가자. 여기도 갈까 말까 가자. 갈까 말까 가자. 갈까 말까 가자. 자, 이해하셨죠? 자, 기타를 좀 오래 쳐요. 지금 간주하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도 조금 길게 쳐요. 그런데 요번엔 갈까 말까 가자. 한 번 더 갈까 말까 가자. 갈까 말까 가자. 갈까 말까 가자. 여기까지가 오 번 동작. 응. 요번에는 조금 동작이 많아요. 근데 이거는 뭐 중간 동작이라서 우리 어르신들 별로 어려울 건 없을 것 같고요. 마지막 동작 설명. 그러면 이제 이 음악에 대해서 설명이 벌써 다 끝나가고 있어요. 자, 마지막은 모았다 벌렸다, 모았다 벌렸다 하시면서 약간 사선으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뒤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뒤로, 앞에. 어, 어렵지 않죠, 우리 어르신들? 둘, 둘, 셋, 넷 하고 나서 바로 또 삼 번 동작이 들어가요. 음. 그러니까 어, 제 수업은 뭐 동작이 좀 많다 해도 반복이 많기 때문에 우리 어르신들 하시기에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우리 맨날 쉬운 것만 할 수는 없잖아요. 동작이 조금 많아도 운동되는 거 제가 준비했으니까 어, 어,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어떻게 하라고 했죠? 앞으로 가서 부분 설명 다시 한번 연습하고 오시면 충분히 뒤에 음악에 맞춰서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서도 주의하셔야죠. 제 발만 보시면 안 된다고 했어요. 제 손에서 사인이 벌써 다 들어가죠. 다음 동작이 뭔지, 다음 동작이 뭔지, 그쵸? 다음 동작이 뭔지. 어, 그러니까 제 손을 잘 보고, 아, 다음 동작이 뭐구나 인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랑 음악에 맞춰서 함께 해볼게요. 반대. 자, 찍고, 옆에 찍고, 찍고,
Going home, but your friend could come along.
오케이.
Why not?
됐어, 됐어.
Baby, why not?
뒤로.
I'm looking good, don't wanna blink. Heaven tells me I'm a king.
오케이.
Why not? Baby, why not?
자, 갈까 말까 가자.
Oh, take a sip, take a sip now. Take it down, take it down now.
제자리 또.
Say I, say I, say I, say I.
한 번 더.
Oh, do your dance, do your dance now.
가자.
Sing it loud with me right now.
제자리.
Say I, say I, say I, say I.
자, 당겨요.
'Cause I believe we can fly now. Spread your wings and kiss the sky. Yeah, I believe we can fly now.
자, 또 뒤로.
Spread your wings and fly
랄랄라. 랄랄라.
Ain't no
오케이.
but my ex still coming through.
오케이.
Why not? Baby, why not?
뒤로.
Ain't nothing gonna stop the folk. I'm gonna make you pop your trunk.
오케이.
Why not? Baby, why not?
자, 갈까 말까.
Oh, take a sip, take a sip now. Take it down, take it down now.
제자리.
Say I, say I, say I, say I.
한 번 더.
Oh, do your dance, do your dance now. Sing it loud with me right now. Say I, say I, say I, say I. 'Cause I believe we can fly now.
당겨요.
Spread your wings and kiss the sky. Spread your wings and kiss the sky. Yeah, I believe we can fly now.
뒤로.
Spread your wings and fly
랄랄라.
So we
랄랄라.
can
자, 반대.
You kiss it.
자, 갈까 말까 가자.
All my deepest, darkest secrets. If you let me funk you, I just wanna make you, baby. I just bought a mansion, you can keep it. If you let me funk you,
자,
yeah. Oh, all day. Got That six girls, she's six, head to Miami.
뒤로. 한 번 더.
Tell you all my deepest, darkest secrets. If you let me funk you, funk you. 'Cause I believe we can fly now. Spread your wings and kiss the sky. Yeah, I believe we can fly now. Spread your wings and
잘한다.
kiss the sky.
한 번 더. 자, 어르신들 이번에는 복습 바로 들어갈 건데요. 설명 없이 할 거니까 집중하세요. 화이팅!
Don't know when you're going home, but your friend could come along. Thinking, why not? Baby, why not? I'm looking good, don't wanna blink. Mirror tells me I'm a king. I'm thinking, why not? Baby, why not? Oh, take a sip, take a sip now. Take it down, take it down now. Say, I say, I say, I say, I. Oh, do your dance, do your dance now. Sing it loud with me right now. Say, I say, I say, I say, I. 'Cause I believe we can fly now. Spread your wings and kiss the sky. Yeah, I believe we can fly now. Spread your wings and fly fly. So we can kiss the sky. My new girl headline the news, but my ex still coming through. And I'm thinking, why not? Baby, why not? Yeah, ain't nothing gonna stop the funk. I'm gonna make you pop your trunk. Thinking, why not? Baby, why not? Oh, take a sip, take a sip now. Take it down, take it down now. Say, I say, I say, I say, I. Oh, do your dance, do your dance now. Sing it loud with me right now. Say, I say, I say, I say, I. 'Cause I believe we can fly now. Spread your wings and kiss the sky. Spread your wings and kiss the sky. Yeah, I believe we can fly now. Spread your wings and fly fly. So we can kiss the sky.
Oh, kiss the sky. Oh, you kiss it. Oh. Tell you all my deepest, darkest secrets. If you let me fuck you, I just wanna meet you, baby. I just bought a mansion, you can keep it. If you let me fuck you, yeah. Oh, five minutes all day, got that opulent. Six girls, she's six, head to Miami. Tell you all my deepest, darkest secrets. If you let me fuck you, fuck you. 'Cause I believe we can fly now. Spread your wings and kiss the sky. Yeah, I believe we can fly now. Spread your wings so we can kiss the sky.
자, 어떠셨어요? 오늘은 새로운 스텝도 한번 배워봤고요. 어, 랄랄라 즐겁게 하실 수 있는 음악으로 준비했으니까 계속 연속 틀기 하셔가지고 계속 반복해서 하시면 음, 우리 어르신들 땀도 엄청 나고 이럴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랑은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